구독! 오늘은 일단 냉면을 먹고 집에 가서 캠코더를 들고 오늘 저기를 갈 거예요. 오늘 그 오늘 나 혼자 산다를 찍을 겁니다. 일단은 삼성전자에 가서 에어컨을 사고 그 다음에 머리를 자를까 말까 좀 고민하고 있어요. 호남말이나 가라고? 아니야, 냉면 먹고 싶다니까. 아, 그 아침부터 고기야. 어, 그 아침부터 고기야. 어? 이건 널 위해 준비한 고기야. 이건 널 위해 준비한 고기야. 헉? 고기? 고기? 아, 배터리 삼십이 퍼센트다. 큰일 났다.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야, 이거 말도 안 돼. 아. 어? 야, 밖에까지 나와가지고 둥지냉면 사갈 수는 없잖아. 여기 둥지를 들어. 아, 돌겠네. 교동짬뽕? 교동짬뽕 여기 냉면. 어, 있다, 있다. 오, 물냉, 오, 있어, 있어. 그냥 먹자, 일단. 없잖아. 안녕하세요. 물냉면 하나만 주세요. 네.